육체를 사로잡고 있고 육체의 욕망을 불태우면서 허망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을 막는 것이 경건한 삶인 거예요. 참다운 기쁨과 행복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경건한 삶이다라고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건한 삶의 목적은 뭐냐면요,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다른 사람과 영원토록 행복하게 사는 것이 경건의 목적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혼자 아무리 행복하게 살려 그래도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지게 되면은 행복하지가 않죠. 그럼 경건의 규칙 무엇인가? 정확무오한 하나님 말씀만이 규칙이 돼야 된다. 경건의 일은 뭐냐? 하늘에서 평강의 맛을 이 땅에서 미리 맛봐보는 것이 경건한 일이에요. 그 맛을 느끼는데 방해하는 여러 가지 육적인 욕망들을 억제시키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제 경건한 삶을 살아간다는 뜻은 뭐냐면 성화의 삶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견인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일은 이 경건한 삶이 없으면은 그 이전의 모든 것들은 의미 없는 거거든요. 중생이나 회개나 믿음이나 칭의나 양자됨이나 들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